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 1910년부터 1937년까지 살았던 작가 이상의 단편소설 날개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주인공은 기둥서방인 나와 창녀인 아내입니다. 그대는 이따금 그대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을 탐식하는 아이러니를 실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소. 위트와 패러독스와 그대 자신을 위조하는 것도 할 만한 일이요. 그대의 작품은 한 번도 본 일이 없는 기성품에 의하여 차라리 경편하고 고매하리다. 이 문장에서 경편이라는 한자어는 가볍고 편리하다는 뜻입니다. 작가는 이전에 본 적 없는 독창적이면서도 익숙한 물건들처럼 간결하면서도 품위 있는 작품을 쓰겠다는 의지를 이 문장에 담고 있습니다. 한편 작가는 창녀촌과 아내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해가 들지 않는다. 해가 드는 것을 그들이 모른 채 하는 까닭이다. 침침한 방 안에서 낮잠들을 잔다. 그들은 밤에는 잠을 자지 않나? 알 수 없다. 나는 밤이나 낮이나 잠만 자느라고 그런 것은 알 길이 없다. 나는 그러나 그들의 아무와도 놀지 않는다. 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사도 않는다. 나는 내 아내와 인사하는 외에 누구와도 인사하고 싶지 않았다. 내 아내를 소중히 생각한 까닭은 제일 작고 제일 아름다운 것을 안 까닭이다. 송이송이 꽃들 가운데서도 내 아내가 특히 아름다운 한 떨기의 꽃으로 그런 한 떨기 꽃을 지키고, 아니 그 꽃에 매달려 사는 나라는 존재가 도무지 형언할 수 없는 거북살스러운 존재가 아닐 수 없었던 것은 물론이다. 창녀인 아내의 방은 화려하고 잠깐이나마 볕이 들지만 기둥서방의 방은 어둡고 소박합니다. 게으르고 무기력한 그는 그 방에 만족하고 어떤 적극적인 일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일 내가 그런 좀 적극적인 것을 궁리해 냈을 경우에 나는 반드시 내 아내와 의논하여야 할 것이고, 그러면 반드시 나는 아내에게 꾸지람을 들을 것이고, 나는 꾸지람이 무서웠다기보다도 성가셨다. 나는 가장 게으른 동물처럼 게으른 것이 좋았다. 밥은 너무 맛이 없었다. 반찬이 너무 엉성하였다. 나는 닭이나 강아지처럼 말없이 주는 모이를 넙죽넙죽 받아먹기는 했으나 내심 야속하게 생각한 적도 더러 없지 않다.
기둥서방은 낯선 사내들이 아내에게 돈을 놓고 가는 이유도 아내가 그 돈을 자기에게 주는 이유도 알지 못합니다. 그는 돈을 받아도 기뻐하지 않고 심지어 사용조차 귀찮아하며 저금통에 넣어두었다가 결국 저금통을 변소에 던져버립니다. 그러던 중 처음으로 거리로 나가 온종일 걷고 집으로 돌아와 처음으로 아내와 동침을 한 뒤 처음으로 그녀에게 돈을 줍니다. 내객이 아내에게 돈을 놓고 가는 것이나 아내가 내게 돈을 놓고 가는 것이나 일종의 쾌감, 그 외의 다른 아무런 이유도 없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을 나는 또 이불 속에서 연구하기 시작했다. 나는 지난밤 일을 생각해 보았다. 그 돈 5원을 아내 손에 쥐어주며 넘어졌을 때 느낄 수 있었던 쾌감을 나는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가 없었다. 그러니 내객들이 내 아내에게 돈 놓고 가는 심리며 내 아내가 내게 돈 놓고 가는 심리의 비밀을 나는 알아낸 것 같아서 여간 즐거운 것이 아니다. 아내는 내 얼굴을 몇 번이나 엿보고 아내는 드디어 아무 말도 없이 나를 자기 방에 재워주었다. 나는 이 기쁨을 세상의 무엇과도 바꾸고 싶지는 않았다. 나는 편히 잘 잤다. 그 후 기둥서방은 매일 외출한 후 돌아와서는 아내에게 돈을 주고 아내의 방에서 잠을 자는 생활을 반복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비를 맞으며 거리를 배회하다 감기에 걸려 치료를 받으며 외출이 금지됩니다. 그 과정에서 아내가 자신에게 수면제를 먹여 계속 재웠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아내와 자신의 관계를 의심하다 깨달음을 얻습니다. 무슨 목적으로 아내는 나를 밤이나 낮이나 재웠어야 됐나? 나를 조금씩 조금씩 죽이려 든 것일까? 우리 부부는 숙명적으로 발이 맞지 않는 절름발이인 것이다. 사실은 사실대로, 오해는 오해대로 그저 끝없이 발을 절뚝거리면서 세상을 걸어가면 되는 것이다. 그렇지 않을까? 나는 불현듯이 겨드랑이가 가렵다. 아하, 그것은 내 인공의 날개가 돋았던 자국이다. 오늘은 없는 이 날개. 머릿속에서는 희망과 야심에 말소된 페이지가 딕셔너리 넘어가듯 번뜩이었다. 나는 걷던 걸음을 멈추고 그러고 어디 한번 이렇게 외쳐보고 싶었다. 날개야, 다시 돋아라. 날자, 날자, 날자. 한 번만 더 날자꾸나. 한 번만 더 날아보자꾸나.
이 작품은 잃어버린 희망과 야심을 되찾는 여정을 통해 삶의 본질과 의미를 되새기는 과정을 그렸습니다. 주인공은 희망과 야심을 잃고 무기력한 삶을 살아왔지만 점차 의심과 호기심을 품으며 자신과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탐색 끝에 그는 자신의 불완전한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동시에 앞으로의 삶에서 희망과 야망에 대한 호기심이야말로 자신을 이끌어줄 날개임을 깨닫게 됩니다. 2025년 새해에는 희망과 야망 그리고 호기심으로 가득 찬 진취적이고 민주적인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가 독특한 자신만의 날개를 활짝 펴고 더 높이, 더 멀리 날아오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꿈을 펼쳐라. 내 꿈을 펼쳐라. 꽃신 신고 오는 날 지랑이 쏘게 되니마. 내 창을 열어라. 내 창을 열어라. 하얀 하늘 가득 온 꿈을 싣고 날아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